새만금 세계잼버리의 파행 원인은 윤석열 정부의 무능이었습니다. 그것을 밝혀냈습니다, 여러분.
새만금에서 생산되는 재생에너지를 서울까지 가서 쓰나 새만금에서 자체적으로 쓰나 요금이 똑같습니다. 거리에 따라서 요금을 달리해서 생산지에 가까울수록 전기를 싸게 쓸 수 있게 해주고 지방으로 가는 기업들에 대해서는 세제 혜택을 주고 규제를 완화하면 지방이 살고 지방 도시도 살고 지방의 산업도 다시 생겨날 수 있지 않습니까, 여러분?
전북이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저평가된 우량주다, 이렇게 생각을 해왔습니다. 1인당 총생산이 13위인데 복지모금은 전국 5위. 참 독특하지 않습니까? 동학의 고향답게 공동체 정신이 세고 농생명과 2차 전지의 미래 새만금이 있고 익산 정읍처럼 기본소득의 실험이 있습니다. 이제 전북의 저평가 시대를 끝내야 합니다.